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서울교육청이 전국 최초 AI 인재상을 제안하고자 AI 인재양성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디지털 역량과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 2025 대구 장애학생 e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IB 교육감과의 대화를 개최해 공교육 미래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서귀포시 교육지원청이 보호자 대상으로 미디어 과의존 예방교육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유치원 어린이집 교직원을 대상으로 생태 전환교육 공동연수를 실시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다문화교육 현장에 방문해 미래정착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오는 6월 19일 이화여고 100주년 기념관에서 AI 인재양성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교원과 학부모, 산업계 관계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 미래교육의 AI 정책 방향을 모색하고 실천 전략을 논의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특히 전국 최초로 제안되는 AI 인재상은 초중고 교사들이 중심이 되어 개발한 실천적 기준으로 기초학문 기반의 융합적 사고, 윤리적 판단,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을 핵심으로 제시합니다. 정근식 교육감은 기술을 넘어 책임과 창의성까지 갖춘 인재가 AI 시대의 주역이라며 이번 심포지엄이 AI 교육의 미래를 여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지난 18일 2025 대구 장애학생 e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빛나는 꿈이 찬란한 내일이를 슬로건으로 한 이번 행사는 정보경진 18종목과 e스포츠 10종목 등 총 28개 종목에 197명의 학생이 참가해 디지털 실력을 겨뤘습니다. 정보경진 부문에서는 한글 문서 작성, 로봇 코딩 등 실생활과 연계된 정보 활용 능력을 겨루며 e스포츠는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팀을 이뤄 협동과 소통의 가치를 경험했습니다. 강은희 교육감은 이번 축제가 미래 사회에 필요한 역량과 자신감을 키우는 디딤돌이 되길 바란다며 장애 학생의 정보화 교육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북교육청 소식입니다. 충북교육청이 지난 17일 교직원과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2025 교육감과의 대화 국제 바칼로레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충북교육청이 2024년부터 본격 도입한 IB 교육과정에 대한 현장 이해도를 높이고 교직원과 학부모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지역사회의 높은 관심 속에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IB와 동행하는 충북 교육을 말하다라는 주제로 IB 철학과 수업, 평가의 변화, 학생 주도성 기반의 학습 전환, 암의 전이를 통한 성장 등 충북형 미래교육 비전을 제시하고 지속 가능한 IB 교육의 추진 방향에 대해 함께 논의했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IB는 학생들의 주도적 배움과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열쇠라며 IB 교육의 충북의 공교육 혁신 모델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함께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서귀포시 교육지원청은 지난 17일 관내 보호자를 대상으로 미디어 과의존 예방교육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짧은 영상 콘텐츠 중독, 스마트폰 과의존, 생성형 인공지능 확산 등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이 자녀 교육과 소통 방식에 미치는 영향을 되짚고 보호자들이 자녀와의 건강한 소통과 지도 방법을 모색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연수에 참석한 보호자들은 디지털 기술에 익숙한 자녀 세대의 행동 특성과 AI 기술에 대한 높은 관심을 이해하고 자녀의 시선을 존중하며 효과적으로 디지털 콘텐츠를 지도하는 실제적인 방법을 익혔습니다. 특히 단순히 미디어를 규제하는 접근이 아닌 자녀가 스스로 통제력과 조절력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경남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남교육청은 지난 17일 유치원 교원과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150명을 대상으로 생태전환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한 유치원 어린이집 공동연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오는 20일 경남교육청에서 한 차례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 유보통합추진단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유보통합의 취지에 맞춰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함께 참여하는 연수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연수는 생태 감수성과 실천 중심의 교육 역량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날 연수에서는 동원과학기술대학교 하정현 교수가 생태 전환교육의 핵심 개념과 실천 방향을 설명했고 창원숲 유치원 조혜진 교사는 놀이중심 교육과정 속에서의 실천 사례를 공유해 현장 적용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다문화 이주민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 17일 국내 최대 다문화 학생 밀집 지역인 안산시의 교육 현장을 찾아 다문화 교육의 현재를 점검하고 미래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먼저 입국 초기 다문화 학생을 위한 한국어 집중교육 위탁기관인 경기 한국어 랭귀지 스쿨을 방문해 한국어 수업을 참관하고 학생 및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어 지역사회 인사들과 만나 다문화 학생과 일반 학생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추진 중인 경기 안산 1교 설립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이 학교를 통해 한국어 집중교육, 이중 언어교육, 글로벌 교육과정 등을 운영해 세계 시민 역량을 키우는 기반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다름과 어울림, 즉 다양성과 조화가 어우러져야 대한민국이 더욱 발전할 수 있다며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배우고 어울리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